안녕하세요, 지엔이에요. 이번에는 봄하울 이 탄으로 돌아왔어요. 좀 오래 걸린 만큼 신중히 고르고 많이 입어보고 가져온 옷들로 구성해봤고 지금 날씨에 딱 입기 좋은 아이템들이에요. 트렌치와 자켓, 원피스, 니트, 블로퍼, 액세서리까지 정말 많이 준비해봤어요. 하울뿐만 아니라 한 아이템으로도 어떻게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지 많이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제일 먼저 보여드릴 코디는 바로 이 크림 색상의 트렌치 코디인데요. 올해 크림 색상 트렌치가 정말 유행이라 저도 눈여겨보다가 하나 사봤어요. 사실 이거 말고 두 개나 더 샀는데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저는 검정색 기본 티와 중청 색감의 빈티지한 워싱이 들어간 바지, 그리고 검정색 블로퍼와 같이 매치해서 무난한 캐주얼 룩으로 완성해봤어요. 제가 입은 이 트렌치는 오브네어라는 곳의 자체 제작 상품이에요. 정말로 불필요한 디자인을 모두 없앤 심플한 아이템이에요. 너무 짧지도 길지도 않은 기장이라 활용면에서 좋았고, 풀고 입으면 좀 더 캐주얼하고 영한 느낌이고, 묶어서 입으면 고급스러우면서 feminine한 느낌이에요. 저는 캐주얼하게 입고 싶어서 풀러서 입고 다닙니다. 바지는 지난 하울에서 보여드린 건데 영상 위에 카드 걸어둘게요. 그리고 신발은 사뿐에서 이번에 새로 구매한 프레디 베이직 블로퍼인데요. 이거 정말 정말 추천해요. 블로퍼는 원래 적어도 한 사이즈는 up해서 신어야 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근데 저는 발이 이백오십이라 블로퍼는 거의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 제품은 사뿐의 자체 제작이라 그런지 이백오십오까지 나왔더라고요. 거기다 아무런 꾸밈이 없는 심플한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블랙과 베이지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 일주일에 네다섯 번은 신고 다니는 것 같아요. 착화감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고 블로퍼 찾으시는 분들은 이거 정말 추천해요. 베이지색은 바로 다음 코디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같은 트렌치를 활용한 두 번째 코디예요. 이 트렌치는 카라가 숄 디자인이라 그런지 격식을 차린 느낌으로도 입기에 좋더라고요. 저는 기본 흰 티에 검정 슬랙스와 방금 보여드렸던 블로퍼 베이지 색상과 같이 매치해봤는데 베이지색 색감이 진짜 너무 진하지도 연하지도 않은 딱 적당한 색감이라 진짜 안 어울리는 옷이 없어요. 아래 검정 슬랙스는 가디건 코디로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려고요. 쓰리컷에서 구매한 베이지색 가디건과 아까 보여드렸던 사뿐의 블로퍼와 같이 매치해서 베이직한 룩으로 입어봤어요. 이 슬랙스는 제이투유에서 구매한 건데 슬랙스 유목민이었던 저를 드디어 정착시킨 아이예요. 기장이 긴 편이라 키가 백육십오 이상이다 하시는 분들께만 추천을 할게요.
제가 찾던 게 길이가 길지만 끌리지 않고 통이 넓지만 너무 넓어서 다리가 짧아 보이지 않는 거였는데 이게 딱 그렇더라고요. 두께는 생각보다 얇은 편이라서 지금부터 여름까지도 쭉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매치한 이 가디건! 가디건은 진짜로 핏이 중요하잖아요. 잘못 사면 부해 보여서 제가 가디건은 잘 사지 않는데 이 가디건은 핏이 정말 괜찮더라고요. 통통한 제 팔뚝살까지도 커버해주는 핏이었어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다 잠그고 티셔츠처럼 입는 게 더 괜찮더라고요. 두께감은 너무 얇지도 않고 그렇다고 두껍지도 않고 적당해서 딱 지금 따뜻한 봄에 입기 좋아요. 색감은 뭐랄까 진짜 부드러운 베이지색이에요. 쇼핑몰 상세컷보다는 좀 밝아요. 저는 여기에 살롱드바이미의 카바스백으로 마무리해봤답니다. 이 가디건은 가격도 착하고 핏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강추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다음으로는 또 다른 트렌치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 두 개는 각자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안에 같은 이너를 입은 코디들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 먼저 보여드릴 코디는 밝은 노란색 니트에 연청 바지와 함께한 코디예요. 노란색은 어떤 색과도 다 잘 어울리는데 봄이니까 상콤하게 연청 데님과 매치해봤어요. 여기에 골드 색상의 목걸이랑 사분의 베이지색 블로퍼와 같이 매치해서 비슷한 톤끼리 입어봤어요. 이 이너는 모두 인더모드에서 구매한 것들이에요. 먼저 노란색 니트! 정말 추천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너무 꽉 끼지 않는 핏에 색도 화사해서 봄에 입기 딱이더라고요. 빼서 입기에는 좀 긴 것 같아서 저는 바지 안에 넣어서 입었어요. 그리고 같이 입은 연청 바지도 요즘 잘 입고 있는데 이 제품은 허벅지와 골반 쪽에 살이 많으신 분들께는 그렇게 추천하지 않아요. 면이 얇은 편이라 살이 튀어나온 걸 커버하지 못해서 약간 적나라하게 드러나더라고요. 그래도 통이 넓은 편인데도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핏이라 마음에 들었어요. 특히나 크림 색상 트렌치들과 정말 잘 어울렸는데 먼저 보여드릴 트렌치는 올슨의 자체 제작 트렌치예요. 약간 구김이 잘 가는 면인데 그게 또 자연스러워서 멋스러운 아이예요. 다 잠궜을 때는 맨 위 단추를 제외하면 히든 버튼으로 클로징이 되고요. 단추가 약간 자개 같은 느낌이라 평범함 속에 은근히 멋이 있는 디자인이에요. 색감은 크림 색상이지만 누리끼리보다는 아이보리에 가까운 편이라 편안한 색감이고요. 특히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건 허리 벨트 부분의 단추 구멍 마감이었는데 이 동그란 구멍들이 금속이 아니라 트렌치와 같은 색상의 실로 마감되어 있어서 더 자연스럽고 저렴하지 않아 보이더라고요. 간혹 금속으로 되어 있는 제품은 걸을 때 소리가 나기도 하고 또 번떡거리는 게 살짝 싸 보일 때도 있거든요. 이 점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기장은 백육십육인 저한테도 롱했어요. 핏은 다른 분들 후기를 보니까 어깨가 좀 커 보인다는 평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너무 딱 떨어지는 핏보다 살짝 어깨가 있어 보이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게 어깨가 부해 보이는 핏이 아니고 적당히 있어서 오히려 말라 보이는 핏이라 저는 만족했어요. 아, 그리고 안감이 없어서 홑겹대기 같은 느낌이 있어요. 초여름까지도 약간 서늘할 때 툭툭 걸쳐 입기 좋은 것 같아요. 무엇보다 벨트를 둘렀을 때 핏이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진짜 딱 에이라인으로 아래로 갈수록 퍼지는 느낌이더라고요. 아무튼 이 트렌치는 키가 크신 분들께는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다음으로 이번에는 키가 좀 작은 편이거나 저보다 왜소하신 분들 또는 오버핏보다는 기본적인 핏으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트렌치예요. 바로 미뉴에트의 보니또 트렌치인데요. 이 트렌치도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히든 버튼 디자인인데 확실히 전체 길이나 핏과 팔 길이 같은 게 더 짧고 좁은 편이에요. 그치만 백육십육에 육십육 사이즈를 주로 입는 저에게도 꽉 끼지 않고 살짝 넉넉한 핏이어서 좋았어요. 색감은 약간 누런기가 도는데 누리끼리는 아니고 좀 더 따뜻한 색감이에요. 그리고 단추의 경우는 흰색이지만 마블링 느낌이라 그런지 저렴해 보이지 않고 괜찮더라고요. 아, 그리고 소매 부분에 단추가 두 개 있길래 오, 이거 조절되는 건가 보다 했는데 페이크더라고요. 약간 아쉬웠어요. 또 제가 체격이 좀 있어서 그런가 벨트를 맸을 때, 어, 밑으로 갈수록 퍼지는 핏이 아니라 이렇게 일자로 떨어져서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도 올슨 트렌치보다는 확실히 탄탄한 면에 두께감이 있는 편이고 안에 안감도 있어서 가격 대비 정말 괜찮다라고 생각했어요. 이번에는 원피스와 함께 입어서 둘을 비교해볼게요. 먼저 안에 입은 원피스는 모아올레스의 핀턱 롱 드레스 블루 색상이에요. 사실 이 제품은 그렇게 추천하진 않고 그냥 트렌치를 원피스와 입었을 때 느낌을 보여드리려고 입어봤어요. 이 원피스가 생각보다 핏이 애매하더라고요. 단품으로 입기에는 상체가 너무 붕 뜬 느낌이라 아쉬워요. 그래서 저는 항상 아우터와 함께 입을 생각이에요. 색감이 정말 딱 예쁜 하늘색이고 흔하지 않은 색상이라 소장은 하려고요. 저는 여기에 위드 모먼트의 골드 색상 목걸이와 사뿐의 연베이지색 블로퍼를 같이 매치해서 좀 더 feminine한 룩으로 입어봤어요. 먼저 왼쪽이 미뉴에트 트렌치고 오른쪽이 올슨의 트렌치를 입은 건데 색감은 확실히 미뉴에트가 좀 더 노란 느낌이 들고 기장이 짧지만 품의 여유가 없진 않은 느낌이에요. 오른쪽에 올슨 트렌치가 확실히 좀 더 화이트한 색감이고 구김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어깨도 살짝 솟아있고 기장도 살짝 더 깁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코디들은 바로 이 자켓을 활용한 것들인데요. 봄에는 역시 자켓이 또 빠질 수가 없죠. 이 자켓은 보세치고 가격대가 좀 있지만 확실히 퀄리티가 남다른 자켓이에요. 일단 색상이 카멜 베이지 색상인데 흔하지 않은 고급스러운 색감이에요. 지금도 입기 좋지만 가을에도 잘 입고 다닐 색이고 두께감도 적당하고 무엇보다 질이 정말 좋다고 느낀 게 생활 속에서 절대로 구김이 가질 않더라고요. 하프 기장이라 그런지 원피스에 걸쳤을 때 정말 잘 어울려요. 뒤에서 보면 반코트를 입은 듯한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저는 마르앤브리지에서 구매한 녹색의 플라워 패턴 원피스와 같이 매치해봤는데요. 이 원피스는 흰색의 자글자글한 꽃무늬가 매력적인 아이템인데 허리 스트랩이 있어서 묶어서 입어도 되고 풀어서 입어도 돼요. 기장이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은 적당한 기장이라 키에 상관없이 누구든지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 스탠드 오일의 버킷백을 매봤고 지난 haul에서 보여드렸던 사푼의 진 브라운 색감의 로퍼와 같이 매치해봤어요. 자칫 화려해 보일 수 있는 패턴이지만 브라운 톤으로 매치를 해서 편안하면서도 너무 멋부리지 않은 느낌으로 입어봤어요. 프롬비기닝의 골드 귀걸이도 같이 매치해봤답니다. 이 귀걸이 정말 추천하고 싶은데 뭔가 부담스럽지 않고 멋내기 좋은 귀걸이에요. 확 튀진 않는데 살짝 보였을 때 세 개의 링이 합쳐진 느낌이라 볼드한 듯 하면서 멋있다고 해야 되나? 가격 대비 꽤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잠깐 번외로 롱원피스는 트렌치와도 정말 잘 어울리잖아요. 이 원피스가 특히 그린 색상이다 보니까 베이지 톤하고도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는 여기에 약간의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레드백을 매봤어요. 살롱드바이미에서 구매한 소가죽 제품이고 끈이 긴 편이라 한번 매듭을 지어서 매면 딱 괜찮아요. 이 제품도 은근히 많이 들어가고 색감도 약간 톤 다운된 진한 레드 색상이라 촌스럽지 않아서 은근히 잘 매게 되더라고요. 강추하는 제품이에요. 그럼 다시 자켓으로 넘어가서 또 이 자켓은 원피스뿐만 아니라 롱스커트와도 잘 어울려요. 저는 기본 흰 티에 모데스트 무드의 플리츠 스커트를 같이 입어봤어요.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사뿐의 베이지색 블로퍼와 스탠드 오일의 버킷백을 같이 매치해서 비슷한 톤으로 입어봤고 약간은 feminine한 느낌의 룩으로 입어봤어요. 이 플리츠 스커트는 실키한 면이라 햇빛에 비치면 반짝반짝거리는 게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안감도 있어서 비친 걱정도 없었어요. 통도 적당해서 아래로 갈수록 많이 좁아지지 않는 핏이었고 색감도 봄에 딱이고 가격 대비 정말 괜찮았어서 이것도 꽤 추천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오브네어의 애프리콧 블라우스예요. 먼저 면은 실키한 재질이에요. 폴리 재질인데 약간 실크 같은 느낌이에요. 적당히 찰랑찰랑하고 은은한 빛이 있어서 더 멋있는? 그리고 색상이 정말 딱 이름 그대로 애프리콧처럼 약간 주황빛 또는 크림 색상이라서 흔하지 않고 은은하게 멋낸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대망의 핏! 제가 옷을 잘못 입으면 진짜 통통해 보이는데 정말 이거 입으면 살 빠졌냐는 소리를 입을 때마다 듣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핏이 정말 예술입니다. 어깨 핏도 예술이지만 몸통의 핏도 적당히 여유 있는 핏이라 누가 입어도 소화가 가능한 옷이에요. 아쉬운 점은 꽤 많이 얇아서 스킨톤의 속옷을 꼭 입어줘야 한다는 거? 아무래도 입을 때 신경 쓰이다 보니까 그 점은 좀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옷에는 액세서리를 많이 안 하시길 추천해요. 뭔가 자연스러운 과하지 않은 멋이 이 옷의 특징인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 아까 보여드렸던 이든의 카멜 베이지 자켓을 걸쳐봤는데요. 진청 색감의 바지에 카멜색 벨트를 매서 비슷한 톤으로 무난하면서 캐주얼한 룩으로 코디해봤어요. 이렇게 아우터 안에 입어도 너무너무 괜찮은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이번 하울 영상도 끝이 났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다양한 codi와 아이템들로 찾아뵐게요.